여러분 잠깐, 문화상품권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는 영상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여러분들은 이미 다양하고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게임을 경험해보셨을 겁니다. 그 게임들은 모두 제각각의 카메라 시점을 가지고 있었겠죠. 슈팅 게임과 가상현실 게임이라면 주로 일 인칭 시점의 게임을, 너와 나의 대결, 대전 액션 게임이라면 side view를, battle royale의 붐을 일으킨 게임은 삼 인칭 soldier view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여기 흥미로움이라는 형용사를 장착한 TPS 모바일 플랫폼의 게임이 있습니다. 오늘은 위에서 아래로 바라보는 top view 시점으로 새롭고 흥미롭게 다가오는 이 게임에 대해 얘기를 나눠볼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매입니다. 음투도 네, 여기 모바일 게임 전문 개발사 게임마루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슈퍼 알피지, 나는 에이아이다, 하얀 복수 등 다양한 모바일 게임을 서비스하며 모바일 게임 개발에 특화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 top view 형식의 TPS 게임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내로라 하지 않을 음매가 내놓으라 했습니다. 아, 리뷰 좀 하려고요. 이 게임의 이름은 기동타격대입니다. 이름 그대로 기동타격대가 되어 적 유저들에게 총알과 수류탄을 난사하고 남발하여 승리를 쟁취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모바일 플랫폼의 새로운 흥미로움으로 다가오는 top view 시점으로 말이죠. 핸드폰 화면으로 총게임을 쉽게 즐길 수 있도록 top view 시점을 담아낸 것입니다. Top view 그거 위에서 아래로 바라보는 거니까 적들도 다 보일 텐데 재밌겠어? Top view 시점의 단점은 바로 그것입니다. 시점으로 인해 미리 시야가 확보된다는 점이죠. 하지만 아마 그들은 아마추어가 아닌 듯합니다. 오! 다행히도 개발자분들은 top view 시점의 게임을 처음으로 개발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작년 top view 형식의 눈치게임 온라인 나는 에이아이다를 개발해 서비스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top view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플레이어가 바라보는 시점에서만 적 캐릭터를 보이게 프로그래밍하였습니다. 또한 top view에 맞게 sniping 시스템까지 구현되어 있으니 일 인칭 시점 저리 가라 수준의 모바일 TPS 게임의 수준을 갖추게 되었죠. 아, 아 서운합니다. 이 정도 게임이라면 기본으로 구현해놓아야 한다고요? 근데 맞습니다. 오, 사실입니다. 오, 이거 기본 배팅입니다. 게임 서비스 하려면 이 정도 시스템은 가지고 있어야죠. 그래서 게임마루 개발사는 기본 시스템을 구축해낸 뒤 새로운 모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총싸움의 새로운 재미를 가져다주는 연결고리, 바로 좀비 행님들이죠. 피브이이 기반 좀비 모드와 게임 타이틀에 맞는 기습 특공작전 모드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밝힌 거 맞죠? 스포한 거 아니죠? 저 잡혀가는 거 아니죠? 그렇죠? 어? 자, 소 아저씨가 게임 소개만 하고 있다고요? 어, 이런 게임 플레이를 보여달라고요? 어, 저런 거두절미하고 바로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음매! 예, 예. 안녕하세요. 라이브 담당 음매입니다. 오, 도도. 아. 자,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바로 기동, 아, 타격대. 그래서, 아, 근데 왼쪽 위에 다이아가 지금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어, 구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 구, 아, 구, 아, 구, 구, 이, 이 다이아가 왜 이렇게 많냐면, 어, 다이아 오천 개에 사만 구천 원이거든요? 근데 제가 광고주님한테 저 이거 광고 이거 찍으려면 다이아 필요한데 다이아 좀 충전해주세요. 어, 그럼 얼마나 필요해주세요? 어, 줄 수 있는 만큼 줘보세요 했더니 어! 광고주가 미쳤어요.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다이아를 여러분들한테 선물해줄 수 있으면 <laughs> 게임이 망하기 때문에 이 다이아 이거 다 빼돌, 아, 빼돌리지 않을게요. 다이아는 이따가 구매하고요. 이 기동 타격대라는 게임의 기본 어떤 게임인지를 보기 위해서 튜토리얼로 가야 됩니다. 튜토리얼 아, 진행하시겠습니까? 아! 이번에 새로 들어온 시참이고 반갑다. 마이클 김이라는 친구네요. 성은 김씨인데 마이클이네요. 김마이클씨 안녕하세요. 스나! 스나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나는 줌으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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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niping 시스템까지 top view인데, top view임에도 불구하고, 어, 뭐지? 왜 꺼졌지? 아, 이건 그냥 줌 버튼이구나. 어, 줌 버튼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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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좀비 아저씨의 대갈통을 쏠 수 있는데, 어서 샷건을 집총하여 적들을 격파하게나. 오케이, 알겠어요. 자, 장전하고요. 오, 저 이거 성우시켜주세요. 기동 타격대 광고주님, 저 이거 성우시켜주세요. 싫다고요? 아, 근접무기, 근접무기까지 구현돼 있어요. 어, 어. 설정창에서 일단 유아이를 살짝 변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들어가지고요. 아, 역시 설정에는 바꿀 수 있는 거, 기본 사운드 세팅, 격발 모드가 중요한데요. 격발 모드 조준 격발, 빠른 격발이 있는데 조준 격발은 뭐냐면 모르겠어요. 일단 해볼게요. 제 닉네임 숨길게요. 쪽팔려요. 아니에요. 안 숨, 안 숨, 유아이 커스텀, 이동 조이스틱 크기 조정, 이 정도로 하고요. 이렇게 유아이도 자기가 원하는 스타, 스타일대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조정할 수 있는데요. 격발 조이스틱 큰 게 좋더라. 장비로 들어가서 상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점 일단은 기분 좋게 볼 수 있다라는 게 제가 다이아가 너무 많아요. 밀리터리 스킨 무제한 바로 구입하고요. 구매하고요. 어, 에이케이 사칠티 감사합니다. 펌프 샷건 좋아서 일단 다 사는 거야. 어, 엠 이사구 티 좋아서 이거 다 사볼게요. 어떤 총이 좋은지 여러분들한테 미리 알, 알려줄 수 있잖아요. 그죠? 엠피 파이브가 아따! 아따 팝니다. 어, 마피아 스킨 나 꼈나? 네, 저 마피아 끼겠습니다. 이 자기가 있는 데서 볼 수 있는 시점만 활성화돼 있어요. 나도 죽이고 싶다고요. 제가 죽였어요. 엠 이사구 가자. 내가 더 줄게. 내가 더, 내가 더 줄게.
돌격 앞으로!
와, 이거 사기 아니냐? 나 아직도 백삼십삼 발 남았어. 나오기 전에 쏘고요. 나오기 전에 쏘고요. 못 나오죠? 못 나오죠? 못 나오죠? 나왔죠? 죽었죠? 어, 죽었죠? 어, 안 돼요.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해? 나 십 킬 오 데스야? 이거 우리 팀이야? 누구, 이거 우리 팀이야? 아, 이거 적팀이었어? <laughs> 나 이거 우리 팀인 <laughs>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아! 거지 같은. 오케이! 와, 이거 패 좀 하면 대박이겠다. 이거 이거 무전기 누르면 이런 거 돼요.
A로 이동한다.
자, A로 A로 이동합니다. 우리. 나 폭탄 나, 나 폭탄 설치한다. 나 폭탄 설치할게요. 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폭탄이 설치되었다.
제가 여기 볼게요. 제가 여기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야, 마피아는 뭐야? 칼이야. 고고. 오케이, 이거야. 이점. <laughs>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우린 무적이야. 어, 장전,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laughs> 아, 장전 매너. 모바일 총게임의 새로운 흥미로움을 가져다줄 기동타격대. 자, 이 기동타격대를 개발한 개발사는 어디일까요? 댓글로 정답을 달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개발자분들께 뜯어낸, 아, 아니, 공식적으로 받아낸 문화상품권 코드를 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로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음매였습니다. 또 다른 영상 즐거운 콘텐츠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재밌고 행복한 일상 보내시길 바라며, 그럼.